몸 안 염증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기적의 물질 들어보셨어요? 정답은 마이오카인. 운동할 때 내 근육이 직접 만들어내요. 오늘은 약 대신 근육으로 염증을 가라앉히는 세 가지, 집에서 딱 10분으로 갑니다. 첫째, 의자 스쿼트 10회 2세트. 의자에 살짝 앉았다 일어나요. 무릎은 발끝 너머로 과하게 나가지 않게. 엉덩이 허벅지 큰 근육이 움직일 때 마이오카인 스위치가 온됩니다. 둘째, 계단 빠르게 1분 천천히 1분 5세트. 숨이 약간 찬다 느낌이면 좋아요. 짧아도 강하게 항염 신호가 켜집니다. 셋째, 벽 밀기 10회 밴드 로우 10회. 상체도 같이 써줘야 전신 항염 효과가 쭉 이어져요. 이렇게 10분, 주 5일만 해보세요. 몸이 스스로 염증을 정리합니다. 내 몸이 만드는 항염제, 마이오카인. 내일부터 우리 같이 켜봐요. 구독, 좋아요는 건강정보에 큰 힘이 됩니다.